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듀애입니다. 제 영상을 자주 보시는 분이면 제가 자주 이용하는 수제화분 맛집을 알고 계실 텐데요. 이번에도 멋진 화분들이 나와서 몇 가지 구매해봤어요. 바로 냥이 엄마님의 화분들입니다. 이 화분들은 냥이 엄마님의 블로그를 통해 구매할 수 있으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들은 오십구 차에 업데이트된 화분들이에요. 댓글에 블로그 주소 남겨드릴 테니 구매 목적이 없으시더라도 예쁜 화분들이 많으니 들어가셔서 구경해보세요. 그럼 이번에 제가 산 것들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동그란 꽃잎이 앙증맞게 귀여운 사랑초가 가득 그려진 화분입니다. 사각분인데 위로 보면 입구는 원형인데 아래로 떨어지면서 사각 모양을 하고 있는 화분이에요. 안에는 유약이 많이 발리지 않아서 물마름도 좋을 것 같고 무게도 가벼운 편이에요. 사이즈는 딱 빨간 포트만한 기본 사이즈고요. 사랑초 그림이 막 화려하지 않으면서 맑고 깨끗하게 청초한 느낌이 들어요. 사이즈도 좋고 그림도 예뻐서 일단 소장 가치가 높은 화분이랍니다. 그래서 다육이를 바로 심어주지 않고 눈으로만 가득가득 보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개망초 사각분이에요. 전체적으로 연한 핑크색 바탕에 하늘하늘 살랑거리는 것 같은 개망초들이 그려져 있어요. 사이즈는 앞에 사랑초 화분과 비슷하고요. 얘도 딱 빨간 포트 사이즈의 기본 화분이랍니다. 사랑초 사각분이 맑고 청초한 느낌이었다면 개망초 사각분은 은은하게 따뜻한 분위기의 화분이에요. 늘 사고 나서 실제로 받아보고 더 좋은 느낌을 받는 냥이 엄마님의 화분. 이번에도 너무 좋네요. 손에 쥐는 그립감도 좋고 무게도 가벼운 편이면서 물구멍이 뚫려있고 다리까지 달려있고 그림까지 은은하게 예뻐서 다육이 화분으로 딱 안성맞춤이랍니다.
세 번째는 흑장미 사각분이에요. 진한 핑크색 바탕에 빨간 장미가 그려져 있는데 흑장미라 함은 아마 화분에 사용된 찰흙이 어두운 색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. 얘는 앞에 두 개와는 다른 스타일의 완전한 사각 모양의 사각분입니다. 장미 그림이 정말 은은하게 예쁘죠? 화분이 도화지라면 도화지에 그려놓은 수채화 같습니다. 화분 특성상 너무 화려하면 쉽게 질릴 수 있는데 냥이 엄마님의 작품들은 은은하게 우아한 매력이 있답니다. 다음은 코스모스 사각분이에요. 개인적으로 저는 다육이를 크게 키우는 편이 아니라서 딱 이 사이즈의 화분을 참 좋아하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의 사각분에다가 예쁜 코스모스까지 그려진 화분, 궁합이 참 좋습니다. 하늘색 바탕이라 화창한 날에 살랑거리는 코스모스 같이 너무 잘 나왔죠? 화분들이 예뻐서 어떤 다육이들 심을지 고심해봐야겠습니다. 예쁜 얼굴의 다육이들로만 심어줄 예정이랍니다. 화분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보니 화분 사면이 다 코스모스로 둘려져 있네요. 이렇게 화분 한 면만 그림이 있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화분 뒷면까지 심심하지 않게 신경 쓰신 세심함이 보입니다. 마지막은 선물로 주신 선물 화분이에요. 늘 구매할 때마다 선물까지 챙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. 이번 선물은 푸른색의 호리병 모양의 화분이네요. 화병 같은 느낌도 들어서 저는 여기에 진짜 꽃을 꽂은 것 같은 모양의 러블리 로즈를 심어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장미꽃 모양의 다육이 러블리 로즈를 심어주면 진짜 화병에 장미꽃을 꽂아둔 모습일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쁜 화분 선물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돌려보니 청량한 느낌이 드는 푸른색도 예쁘고 중심을 잡아주는 노란 꽃 모양도 청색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. 오늘은 냥이 엄마님의 수제 화분들 몇 가지 소개해드렸는데요. 이번이 세 번째 구매인데 늘 구매할 때마다 만족도가 높은 곳이네요. 이 화분들은 오십구 차 화분들이고 지금은 육십 차 화분까지 나온 상태랍니다. 블로그에 가시면 냥이 엄마님의 창작 과정도 보실 수 있고 이때까지 만드셨던 화분들 모두 구경할 수 있답니다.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선물 화분에는 이 러블리 로즈들을 심어주었답니다. 요즘 너무 핫해서 없어서 못 팔 만큼 귀해진 러블리 로즈. 저는 더 구매해서 합식해주려다 요즘 정말 안 보여서 아쉽게도 키우고 있던 러블리 로즈만 이렇게 합식해주었답니다. 제가 육십 차에 나온 화분들도 몇 가지 구매했는데 이 꽃신 화분 정말 귀엽고 멋있죠. 다음에 올라올 화분들도 기대해주세요.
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 안녕.